배우 심형탁 씨가 라면을 자기는 끓여 먹을 때 이렇게 먹는다라고 해서 알려준 방법인데, 치킨을 먹고 좀 남겨놓은 거를 그 다음날 아침에 라면을 끓이면서 그 치킨을 넣어서 끓인대.
어.
튀김 우동 이런 거 막 라면 이렇게 먹잖아요. 그런 것처럼 고소해지면서 부드러워지고.
쪼는맛 갈게요.
네.
오, 셋, 넷, 다섯 개의 라면.
다섯 개의 라면 중에 네. 칼로리가 가장 높은 거 고르시는 분이 쪼는맛 걸리시는 겁니다.
아, 이거 어렵다.
안
안 진 거 가위바위보!
적어주세요. 안성댁.
자,
아, 이걸로 하겠습니다.
의외가 있어요, 의외가.
민상이 형 뭐예요?
옷장.
자, 문친구 참깨.
오케이. 이거지? 나머지 선택.
김민경 몰고 오세요.
이게 맞나 보다.
아니야. 얘보다 얘가 더 많아.
뭐야?
어, 내가 봤어.
아, 그래?
옛날 때.
아니면 어쩌려고.
아, 그래? 다이어트 하려고.
이거는?
다이어트 하려고 이런 거 이런 거 골라놓고 라면을 가지고 그랬단 말이야. 이거랑 이거랑 뭐가
낮은 거 먹으려고.
너 이거 알아 몰라?
몰라.
이거 모르 자기도 걸릴 수 있네 지금.
근데 이거 높을 것 같지가 않아 일단.
모른다.
아, 이거 낮을 것 같아. 다이어트 하려고 이거 먹어.
무슨 다이어트를 이걸 해.
나 그 다이어트 알아. 그래서 나도 그 다이어트 때.
무슨 다이어트 그런 다이어트 했어? 둘 다 그런 다이어트 했죠? 둘 다 이렇게 됐어요.
다이어트는 다이어트지만 효과는 아예 없어. 기대를 하면 안 됩니다.
그러면 누구부터 깔까요? 여기부터 일 번부터 깔까요?
안성댁부터 까요 그러면.
아, 이거는 맞아. 이거는 맞아.
자,
몇 칼로리야? 보여줘.
이게 무슨 일이야?
뭐야? 어? 뭐야?
네가 알던 계산 틀려?
아니야?
잠깐만, 이거 일 등 같아.
아니야?
오백이십오.
높은 거 아니야. 수지야, 괜찮아.
백이십오보다 높아 높아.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여기 있다 있다 있다. 영.
어, 여기다.
영, 영, 영.
오백을 하는 것 같아.
육백.
아, 시끄러워.
아, 아, 깜짝이야. 아, 내가 원래 보는 사람이 더 흥분인데.
왜 귀에 대고 소리 질러? 너 왜 귀에 대고?
오백이십?
뭐가?
뭐야?
왜? 왜?
오호.
오, 말도 안 돼.
낮아?
오백이야.
오백 플랫입니다. 오백.
오백이라고?
오백? 오백이십.
난 일단 날라갔어.
오백이십팔?
야, 이거 좋다. 아, 좋다. 난 넘어갔어, 이제.
어, 어, 무슨 일이야?
오백십오.
어?
오백십오.
잠깐만.
자, 우리 끝났어요. 우리 끝났어요.
잠깐만, 나 통닭 먹고 싶어.
있어봐.
이거.
있어봐.
뒷자리 하나씩 하자. 뒷자리 하나씩. 형 봐봐, 형 봐봐, 일단 봐봐. 나 얘 봤어.
끝자리 오.
자, 끝자리 형. 당당하게 얘기했어.
나인.
아홉 끝이요.
나인.
가보여. 어? 아니지. 여기는 그럼 구, 영, 여기는 구, 오.
어? 어? 잠깐만, 잠깐만.
눈이.
아, 아니, 앞자리가 다를 수
자, 하나, 둘, 셋 하면
잠깐만.
앞자리.
앞자리 손으로 가. 자, 마지막 가. 자, 이렇게 해놓고 하나, 셋.
둘,
뭔데?
가. 사백구십이지. 그쪽 펜은 의, 의대인데.
사백구십오지.
아.
아니, 얘가 그냥 걸린 거야.
지가 엄마.
우리 왜 좀 앉아있는 거야?
상관없잖아.
손이 이래가.